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전에 데브스트림을 했었죠. 바로 본론으로 가시죠. 일단 로터스의 선물은 도메스틱 드론과 오르킨 카탈리스트네요. 그리고 텐노젠 라운드 20은 2월 15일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16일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스타 데이즈라는 이벤트를 하는데 데이모스 이벤트를 포르투나에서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상 목록입니다. 그리고 톱이 나왔네요. 인터미션은 2월 첫날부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미션 쌍우무라 좋네요. 그리고 대망의 프라임은 옥타비아입니다. 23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테노라와 판데로가 나오게 됩니다. 오잉? 샤진 프라임? 그리고 세바고스를 공개했습니다. 머리는 상어 머리같이 생겼네요. 1번은 저렇게 뭔가 날아가는데 에임 따라가네요. 무엇보다 흥미로운 점은 4번이 섀도우 폼으로 변하는데 변신 상태의 스킬도 있어서 멋집니다. 세바고스는 업데이트 30에 나오게 되는데 quest concept art가 데비존, 플라잉 더치맨 느낌일 거라 말하네요. 그리고 업데이트 30에 코포스 레일잭도 나온다고 하네요. 또한 릴레이에 레일잭 정박소를 추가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피르 디럭스 스킨인데요. 제피르, UI, 오퍼레이터, 착륙정 스킨입니다. 또한 레버넌트, 엠버 디럭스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워 업데이트 30일 날짜는 안 알려줬습니다.